안녕하세요. 네, 아니, 오늘은 그때 한번 막 이거 해보겠습니다. 막, 이거, 술을 주셨던 느낌거든요대 목소리가 먹데있다니을고수신느낌이었고그거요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날 저녁에 라고네오빠제 봤지? 네? 네. 취소됐던 약속들 취소 리부을하고미 그냥 래내 아니, 미치고. 미치고. 자고, 아니 부터, 부터. 죽어, 죽어. 그 저기 네이플 <laughs> 거기도 네이플 해보겠습니다 어째서 한 들어왔네 Những nhâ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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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잖아요 영상 찍는 중인데 좀앞방에 가지고 좀 방해가 됐지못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지가자 언제까지 응, 들고 응. 있어야 아, 돼? 계속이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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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요 좀 아니, 내일 또 굶을 내요모 힘들어. 음. 원아 아니, 그 금요일 날 아, 이거 찍어야지. 안안안 야, 이렇게 천고에 과일 좀 있어가지고. 아, 이게 토마토. <laughs> 다섯 개 <laughs> Soket. Tarih Hadi gör. Bunu da tamamla tartar.

좀. <laughs> 시원하지도 않네, 나는. 저 선물 썼는데, 뒤에 거. 바람 주면, 가만히 앉아있으면 시원해지는데. 아니, 저거, 저거, 저거 틀치만툭 틀어, 근데 뒤에. 그거 말고 뒤에 거 틀으라고. 이렇 유니언 카메라맨을 설치해주겠습니다. 어. 오, 어, 뒤에 시원해. 야, 잠깐만, 아까. 아 지금 출장 다녀겠습니다나습니다나습니다별 잡고 있어요. 저 <laughs> 버스 타고 있네 유정아? 저기 버스 타고 챙가지고왔데 <laughs> 자꾸 고모라 할아버지 아빠 엄마 말해가지고 좀 방해가 되지만 그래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오 마이 갓, 기생충마티감염됐구만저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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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두 번을 줘서, 두 번을 어번을아서그래서 팔팔 먼에다가면아가아가면고 퍼포먼스를 받아가면서, 퍼포먼스를